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추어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세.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여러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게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재판장과 제사장 앞에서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오늘의 본문은 땅에 대한 이야기, 이스라엘 각 족속에게 분배하신 땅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 땅 가운데에는 도피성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자를 보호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주신 땅에는 그 조상 때부터 내려온 조상이 정한 그 경계표를 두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경계표를 절대로 옮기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민족은 각 부족별로, 족속별로 정해진 땅에서 살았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비를 뽑게 했고요. 그 제비를 뽑아서 열두 족속에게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땅의 경계를 만들고 거기에 돌을 세워 놓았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소유권을 표시하게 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경계석 또는 지계석이라고 성경에 나오는 것입니다. 사실은 별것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밤에 몰래 이 돌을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돌이었습니다. 경계를 표시하는 돌들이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 당시에 씨씨티비도 없는데 누가 언제 어떻게 옮겼는지 알게 뭡니까? 만일 내가 더 힘이 세고 권력이 있다면 일단 옮겨놓고 큰 소리를 치면 저항하지 못하는 그런 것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정해주신 땅, 그 경계표를 절대 옮기면 안 되고 절대 침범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배하신 땅, 그 땅은 그 그대로, 그 자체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그런데 경계석을 옮겨서 자기 땅을 늘리거나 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웃에게 베푸신 축복, 그 은혜를 가로채는 심각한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이 지계석, 경계석이라는 것을 옮기고 싶은 마음 왜 안 들겠습니까? 당연히 내가 더 좋은 땅을, 내가 더 많은 땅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말에도 있듯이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겁니다. 남이 가지고 있는 것, 남이 가지고 있는 재능, 남의 물건, 다른 사람의 조건과 처지, 이것을 부러워하는 마음이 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이 경계석을 옮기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몰래라도 이 경계석을 옮겨놓고 싶은 마음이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아, 내 이웃이 가지고 있는 저 비옥한 땅, 저게 내 땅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산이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평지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저 땅에 있는 우물만 내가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겠다. 저 초원이 있으면 내가 훨씬 더 많은 양을 키울 수 있을 텐데 등등의 생각들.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는 마음에서 경계석을 옮기는 범죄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경계석을 옮기지 말라라는 말씀은 우리 삶의 영적인 또한 육적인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백 퍼센트 인정하며 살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라는 말씀입니다. 나의 재능에, 내 환경과 내 조건에, 내 부모에, 내 형제 자매에, 내 배우자에, 내 자녀에, 내 가족에게 감사하라라는 말씀입니다. 내 부모, 내 자녀, 내 배우자, 내가 가진 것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 또한 그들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경계석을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는 그 악한 마음을 이기는 길이 된다는 것이죠. 실수가 없으시고 오차가 없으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선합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팔만 육천사백 초라는 시간을 동일하게 부여받습니다. 주어진 환경 속에서 오늘이라는 시간 돌이킬 수도 없고 내일로 연장시킬 수도 없는 시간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하루, 내가 원망과 불평으로 허비하지 않고 비교하며 열등감 느끼며 살아가지 않고 그 하루를 알차고 복되게 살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릅니다. 일 분의 가치는 방금 열차를 놓친 사람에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한 시간의 중요성은 비행기를 놓친 사람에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가진 것에 불평하며 경계석을 뽑아서 옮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실현할 수 있는 최선의 가치는 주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내 삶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내가 처한 이 환경은 하나님의 주권임을 인정하기 원합니다. 내 가족, 내 삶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믿기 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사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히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리고 오늘 이 현재가 나에게 주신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아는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어진 경계석 안에서 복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